드라마를 셰익스피어의 드라마를 전공을 했는데 이 드라마를 보게 되면 먼저 시나리오를 씁니다. 그래서 시나리오대로 배우들이 그거를 시나리오를 외우고 그대로 감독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이 드라마입니다. 우리가 007 영화 같은 것도 보게 되면은 거기 각본을 쓴 사람이 있고 시나리오를 쓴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거기 이제 제임스 본드 같은 사람은 죽지를 않아요. 항상 아무리 어려운 가운데 미션 임파서블 요즘에 6까지 나왔는데 그것도 제가 가끔 보면은 주인공은 뭐 아무리 힘들어도 죽지 않아요. 그렇게 이제 시나리오가 전개되는데 하나님께서도 이 세상을 창조하기 이전에 우리를 예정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생기기 이전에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세상에 하나님께서는 제가 박사과정은 소설을 썼는데 소설을 전공했는데 소설에 보면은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우리 세상 사람들이 몇십억이 태어날 거를 다 예상하시고 그 중에 여러분들을 선택하시고 예정할 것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전지라는 말은 모든 지식을 다 안다는 말이에요. All knowledge, all knowledge. 모든 지식을 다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리고 전능, 능치 못하실 일이 없으시다. 이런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실 때 여러분 일들이 다 세상에서 잘 되고 이렇게 했으면은 어디로 빠지느냐? 죄악으로 빠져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부모님이랑 해서 재산 잘 물려주고 학교도 잘 나오고 그렇게 해봐요. 어디로 빠지겠어요? 죄악으로 빠져가지고 살다가 나중에 마귀와 함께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계획이 틀어지고 여러 가지 사기도 당하고 또 나를 못 견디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도 나오고 또 어쩌다 보면 우리 부모님도 헤어지고 여러 가지 고난과 고통을 받게 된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천국 가게 하기 위해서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잘 풀려서 잘 풀려서 모든 일이 원희룡처럼 뭐 도지사도 되고 뭐 시험도 1등, 무슨 사법고시도 1등, 모든 거 다 잘나게 되는 뭐 원희룡은 예수를 믿는 장로님 아들이지만 그 사람이 지옥 간다는 건 아니고, 그 일이 영 안 풀리고 잘 안 풀리고 이렇게 했던 그런 이유가 뭐냐? 그거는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면서 살아라, 이렇게 하기 위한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 생각할 때 하나님은 나보다도 더 멍청한 분인 것 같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는 큰 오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책에요, 여러분들이 몇 살에 죽을 것까지 전부 다 기록이 다 돼 있어. 여러분, 하나님 시편에 보니까 하나님이 내가 태어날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죽을 때까지의 그 모든 과정과 전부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나이다. 하나님의 손을 우리가 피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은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우리를 돌보고 인도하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은 특히 예수 믿는 사람들의 앞길을 완벽하게 준비를 하시고 인도하는 거예요. 때로는 홍해 앞에서, 앞에는 홍해가 바다가 가로막히고 뒤에는 적군이 쫓아오고 양옆에는 깎아지른 듯한 절벽이 있고, 그렇게 할 때 그 떼약볕 때, 여러분 중동의 떼약볕 때는요 45도까지 올라간대. 낮에가 45도 되면은 차 안에서만 사는 거예요. 그 차 안에서만. 그런 떼약볕에 하나님이 뭐를 준비하셨어요? 먹구름, 소나기 구름, 아주 시원한 소나기 구름이 밑에까지 싹 덮여가지고 그 이스라엘 백성 200만 명, 200만 명이면요 제주도 인구의 4배예요. 부산 인구만큼 많은 거예요. 200만 명이. 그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서 다 그 먹구름 속에서 낮에는 지내게 되고 40년 동안 밤에는 불기둥, 따뜻한 불기둥이 내려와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 살게 하고, 아침에는 배고프잖아요. 아침에는 하늘에서 함박눈같이 살랑살랑살랑 내려가지고 잔뜩 내려갖고 그거를 바구니에다 다 해가지고 또 전도 부쳐 먹고 그렇게 하면서 먹고, 우리가 고기가 먹고 싶습니다 할 때 하나님께서는 바람을 불게 해가지고 메추라기, 여러분 킹마트나 이마트 가면은 뭐 무슨 알이 있어요? 메추리 알이 있어요. 조그마한 메추리 알이. 그것을 낳는 꿩 같은 것들을 이렇게 나와가지고 전부 다 각을 떠가지고 한 달 동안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 200만 명, 300만 명 되는 사람들이 다 먹었거든요. 이야, 얼마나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준비하시는 거예요. 준비해 놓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마귀의 꼬임에 넘어갈 것도 하나님 다 하신 거야. 선악과를 먹고 타락할 것도 다 하고 마귀에게 넘어갈 것도 전부 다 안 거예요. 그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태어날 거를 다 하나님이 계획을 다 짜놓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 가지고 그들에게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기록했는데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전부 다 하나님이 각본, 하나님이 시나리오에 전부 다 기록이 다 되어 있는 거야 벌써. 인간이 흙이니 너는 정령 죽으리라 해서 죽었잖아요, 인간이. 그래서 죽음이라는 그 벌을 받았지만 이 죽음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신 죽었다가 부활해가지고 이 죽음을 이길 것도 하나님이 다 계획해놓고 하나님이 시나리오에 전부 다 기록한 거야. 그래서 예수는 누구냐? 예수님이 정말로 007, 예? 제임스 본드 같이 죽었다가 부활을 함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완전히 박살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었을 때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잔다. 사람이 죽음이 얼마나 두렵습니까, 여러분? 예? 어떤 깡패가 와가지고 총 대면서 죽을래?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 때 그 산업부 장관 누구지요? 그 산업부 장관이 오리 그 무슨 원자력 발전소 무슨 메토 고리 메토 그거 안 되는데요 하니까 그 산업부 장관이 와가지고 너 죽을래? <laughs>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너 죽을래? 권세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거야. 너 죽을래? 사람들이요, 아무리 은행장이라 할지라도 뒤에 가가지고 총으로 훅훅 쏘시면서 너 나만 하는데 죽인다. 한 방, 방아쇠만 당기면 너는 죽는 거야. 순순히 말을 다 듣잖아요. 왜냐면 죽음이 무서운 거기 때문에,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거이기 때문에 총 갖다 들이대면 뭐 꼼짝 못이에요. 죽을래 하면 무서워하는 거야. 가장 큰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가장 큰 무서움. 헤밍웨이 같은 사람도요, 성경을 믿지 못하고 문학으로서 죽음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죽음 문제가 아무리 생각하고 아무리 머리를 짜내도 죽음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니까 바닷가를, 해변가를, 해수욕장 같은 데 딱 말 타고 지나가다가 딱 내려가지고 엽총으로 자기 목을 향해서 쏴가지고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톨스토이 같은 사람도 죽음 문제를 굉장히 많이 생각하다가 예수님 안에서 해결했습니다. 야, 예수님이 해결해 놨구나. 이거를 믿고 해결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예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은 첫 아담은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우리에게 죽음을 물려주고 마귀에게 넘어가가지고 여러분들도 지금 상처를 많이 입어갖고 마귀가 강한 자요. 마귀를 이길 사람이 없어, 세상에. 골리앗 같은 놈이야, 마귀가. 여러분에게 병도 갖다 주고 아픔도 갖다 주고 마음의 병도 갖다 주고 신경성 병도 갖다 주고 사업도 망하게 하고, 그래서 성경에 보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그 마귀가 말하는 마귀는 강한 자예요. 마귀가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가지고 우리를 도둑질하고 죽이고 병들게 하고 여러분들을 힘들게 한 거예요. 그런데 마귀보다 더 강한 자가 우리 안에 들어온 거예요. 예수 믿고. 그 마귀도 여러분 힘이 센 사람이 이기는 거야. 강한 자가 와서 마귀를 잡고 모가지를 딱 잡고 나가 이 자식아 탁 던져본 거야 밖으로. 여러분 안에 누가 계십니까? 마귀보다 더 강한 예수님이 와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야, 이거 얼마나, 난 요즘에 이 말을 듣고요, 이야, 얼마나 기쁜지 몰라. 야, 어떤 사람이 나를 위협하고 영해도 그놈보다 더 강한 자가 내 안에 들어온 거야. 예? 나도 어떤 사람이 나를 위협하는 사람이 좀 있었어요. 아, 근데 내 안에 그 사람보다 더 강한 자가 내 안에 들어온 걸 내가 알고 있거든. 와, 이거 엄청나게 감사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죽음보다도 더 강한 자가 내 안에 들어온 거야, 내 안에 들어온 거. 그래서 하나님은요, 완전하게 시나리오를 짜가지고 지금 세상을 운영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 코로나19 때문에 여러분 거의 지금 2년 4개월 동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현재 아무리 의사들이 땀을 흘리고 간호사들이 땀을 흘려도 감당을 못 하잖아요. 어떤 데 블랙아웃 돼가지고 쓰러져 버리고, 간호사들이 얼마나 힘들어가지고 많은 간호사들이 그만둔 사표를 낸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 간호사들이. 왜 힘든 얘기야. 이 코로나19도 하나님이 손 안에서, 하나님이 계획표 안에서, 하나님이 시나리오 안에서, 하나님이 뭐 안에서, 하나님의 설계도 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향한 어떤 계획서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믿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인생이 모든 죽고 사는 문제가 전부 누구에 달려있어요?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참새 한 마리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 나는 가끔 있다가 지나다 보면은 참새 한 마리가 길가에 떨어진 것이 있더라고. 그 생각한다고. 야, 이 참새도 예수님이 허락함이 없이는 죽지 않았을 텐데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 그 참새 한 마리도. 너희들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할렐루야. 나는 요즘에 가만히 보면은요, 하나님이 우리 앞길을 완벽하게 준비하고 인도한다는 걸, 그걸 느껴져요. 이야, 나는 제가 어렸을 때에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고 내가 세화교회에 있을 때 권사님들이 뭐라고 하냐면 장난으로 고아 목사, 고아 목사. <laughs> 아버지가 이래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셨다고 나를 고아 목사라고 불렀더라고. 그래도 나도 우습게 생각하고 그 사람들 말하는 걸 그대로 들어요. 근데 내가 지금 요즘에 생각하면요, 우리 막내 여동생이 보훈청에 오랫동안 근무를 했어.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군대 갔다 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6.25에 참여한 거를 알아내가지고 보훈청에서 문재인 대통령 이름으로 그 뭐가 유공자로, 국립 유공자로 뭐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 주에 그 아버지 어머니를 같이 그 국립묘지에 호국원에 이렇게 이장을 합니다. 야, 이거 봐라. 하나님이 준비를 하지 않았으면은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어떻게 그 국립묘지에다가 안장을 할 수 있겠냐 이거야. 죽었지만은. 그 이제 하나님이 양두신의 자존심을 살려주는 거야. 가만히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이 전부 다 준비를 다 해놓은 거를 나는 요즘에 엄청나게 느껴요. 엄청나게 느껴. 할렐루야. 다음 주 되면은 우리 중국 그 선교사, 중국말도 하고 한국말도 하는 그런 사람이 나보다 한 10살 밑에 있는 사람이 우리 교회에 오겠다고 어저께 전화 왔어요. 늦게, 저녁 늦게 전화 왔는데. 그 사람도 와가지고 나하고 또 전도하러 다니면 우리 이동년 집사님이 말하는 153명 채워질 것 같아. 나도. 우리 교회에 나오겠다는 사람도 좀 많아요.
하나님이 다 준비를 해놓으셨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앞길에도 하나님이 완벽하게 시나리오를 짜가지고 계획을 짜가지고 인도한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를 위해서는 뭘 준비를 해놓으셨습니까? 그걸 알게 해주십시오. 내 길이 탁탁 막히는데 하나님, 내 그 다음에 길은 뭡니까? 이렇게 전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살아요. 그냥 밥 먹고 자고 싸고 밥 먹고 자고 싸고 그것만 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를 위한 그 완벽한 준비는 뭡니까? 이렇게 하면서 살아보세요. 하나님이 완벽하게 멋있게 준비를 다 해놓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야. 예?
아멘.
예, 우리 상민 씨도 우리도 상민 씨하고 나도 저쪽 장애인 협회에도 가가지고 뭐 하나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장애인들도 이렇게 일을 해가지고 조그만 일을 해가지고 또 뭣도 좀 받고 이렇게도 하려고 나가 계획을 짜고 있어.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뭔가 뭔가 이렇게 아이디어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살면 다 잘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죽은 사람들도 제가 그 장로회 신학대학 김명용 총장이 나하고 동갑인데 이제 이 사람이 서울대 영어영문학과 나오고 독일 가서 박사학위를 따가지고 장신대 총장 하는데 나도 그분 좀 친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저번에 성안교회 왔을 때도 만나서 인사드리고 이렇게 이제 했는데, 온신학 그 사람 뭐냐면 영생이라는 건 뭐냐? 영원히 사는 거예요. 나는 그 김복준이라는 사람이 페이스북 친구입니다. 김복준 그 경찰서장도 하고 그 텔레비 자주 나오는 사람 있잖아. 그 나이가 나하고 비슷해요. 김복준 그 지금은 경찰대 그 교수인데 나 댓글 달아줘요. 그냥 항상 아파서 자기 마누라가 아파가지고 지금 굉장히 힘들다 하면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하면서 기도해요. 그리고 꼭 예수 믿으십시오. 예? 왜 그러냐? 이 세상에서 살다가 죽으면, 아니 벚꽃 보세요. 벚꽃. 벚꽃 딱 활짝 피었죠. 벚꽃 활짝 피니까 며칠 갑디가 열흘도 안 가. 딱 열흘이면 꽃이 다 떨어져 버려요. 벌써. 일장춘몽입니다. 일장춘몽.
나는 우리 어머니가 나를 업고 다니다가 나를 길가에 세워두고 밭에 들어가서 이렇게 있다가 왔는데 나 그때 막 울었던 기억이 나요. <laughs> 나를 어렸을 때 기억도 난다고. 나도 그 엄마가 아마 화장실에 잠깐 밭에다가 화장실에 가가지고 소변 보고 나를 업었나 봐. 그동안에도 나를 버리고 도망간 줄 알고 나가 막 울었어. 그 기억이 나도 생생하게 난다 이거야. 어렸을 때 기억. 그것이 한 40, 50년 전에 50년 전 일 아닙니까? 만약에 나가 50년 산다고 하면 지금 응? 120세까지 살아야 50년인데, 만약에 50년 산다고 해서 50년 산다고 해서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죽는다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슬프겠어요. 50년 산다고 해서 50년 살지 못했지만 30년 정도 살겠지만 잘 살아야. 예수님은 우리 죽음을 이기시고 그리고 완벽하게, 그리고 언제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느냐? 예수님이 재림할 때 우상숭배자, 우리 동창들도 이 불교에 다니는 친구들이 많아. 보면 불교에 다니는 사람들, 유교에 다니는 사람들 전부 다 마귀에게 속고 있는 거야. 사탄에게. 마귀와 그 부하들을 위해서 예비된 영영한 불에 다 들어가는 거야. 전부 다. 예수 믿는 사람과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믿는 사탄의 나라 두 가지밖에 없어요. 전부 다 지옥에 다 보내. 안 믿는 사람들은. 그리고 이 땅에서 1000년 동안 예수님이와 함께 우리가 왕노릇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공중에서 예수님과 예수님에게 우리가 혼인잔치가 있어요. 예수님을, 결국 교회는 신부되고 예수님은 신랑 돼가지고 혼인잔치를 딱 이룬 다음 그 다음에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다 내어주고 예수님이 백보좌 심판에 딱 앉아가지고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전부 천사들을 통해 가지고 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불못에 다 던져버리고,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이 나와서 영원한 천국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우리 죽은 사람들도 다 만나게 되고, 예? 은미나 우리 강기훈 집사님 할머니 이름이 뭐지죠? 그때?
현재순.
한재순? 아, 현재순, 현재순. 맞아, 현재순. 이제 기억이 난다. 다 만나게 돼, 전부 다 예수님. 우리 현재순 할머니도요, 부활절 날은요, 꼭 10만 원어치 10만 원 부활절 헌금을 드리는 걸 내가 봤어. 그때. 그걸 기억한다고. 부활절 날에 꼭 참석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부활절 하나님께서 여러분 죽은 사람들도 다 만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우리 동생이나 우리 먼저 간 우리 아버지 어머니나 전부 만날 걸 생각하니까 얼마나 기쁜지 몰라. 예수님 오시는 날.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목자가 되셔서 모든 위험에서 지켜주고, 우리 민재나 한서나 한나나 전부 한 사람당 천사 한 사람씩 전부 다 있어요. 여러분들 지키는 천사들이 다 있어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위험한 곳이에요. 이런 곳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고 우리를 잘 인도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